십칠 번 보시죠. 시장 등은 노인보호구역으로 지정 관리할 필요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관할 시도청장 또는 경찰서장과 협의해서 해당 보호구역 지정 대상 시설 또는 장소의 주출입문 기준 반경으로, 제가 백 미터가 아니고 여러분들 삼백 미터 그랬죠. 삼백 미터 이내 도로 중 일정 기간 여러분들 보호구로 지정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십칠 번의 정답도 X가 되겠습니다. 문제 십팔 번 보시죠. 자, 별표합시다. 경남교육청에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도로교통법이 아니죠. 특정범죄 가중처벌에 관한 법률입니다. 어, 항상 여러분들 민식이법하고 윤창호법하고 벌칙 구분지어서 숙지하라고 말씀드렸죠. 둘 다 출제가 되었지 않습니까? 한 번 더 제가 attention하게 기억시켜 드리겠습니다. 자동차 등 쉽게 말해서 원동기 장치 자전거를 포함하겠죠. 자동차의 운전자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 안전에 유의하면서 운전하여야 할 의무를 위반해서 사망이 아니고 여러분들 상해 이르게 한 경우에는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상 여러분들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게 맞습니다. 어, 만약에 여러분들 사망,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가 사망했다 그러면은 무기 또는 여러분들 삼 년 이상의 징역입니다. 한 번 더 여러분들 민식이법하고 윤창호법하고 벌칙 한번 구분 짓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보시죠. 음, 윤창호법이 여러분들 음주운전 아닙니까? 위험운전 여러분들 치사상입니다. 음주 플러스 당연히 약물운전 포함입니다. 자동차 등 원동기 장치 자전거를 포함하겠죠. 인적 교통사고 낸다면은 도로교통법의 죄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고 특정범죄 가중처벌, 엄청 가중한 처벌에 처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를 죽거나 다치게 하거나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죽거나 다치게 하거나 사망사고 내면은 민식이법이나 윤창호법이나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둘 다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여러분들 징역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민식이법에서 상해 입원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봤다시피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상 여러분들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하지만 음주 플러스 자동차 등을 운전해서 인적 교통사고, 윤창호법 위험운전 치사상 상해 입었다. 역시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은 똑같습니다.
천만 원 이상, 이거는 여러분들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론교육할 때 한 번 더 기본서에 적어 놓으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은 삼백 제가 집으로 올 겁니다. 여러분들 삼백 제에다가 기출변형 오엑스 한 번 더 여러분들 메모해 놓으시기를 진아쌤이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시죠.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 절차 및 기준 등에 관해서 필요한 사항은 행안부, 보건복지부, 국토부의 공동부령으로 정한다. 여러분들 보건복지부가 아니고 여러분들 교육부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시장 등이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는 지역에 대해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음, 유치원, 초등학교, 특수학교입니다. 어린이집 가운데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어린이집인데 여기서 말하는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어린이집이란 정원 백 명 이상을 말합니다. 학원 가운데 역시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학원인데 여기서 말하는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학원이란 수강생 백 명 이상의 학원을 말합니다. 외국인 학교, 대안학교, 국제학교, 외국 교육기관 중 유치원, 초등학교, 교과 과정에 있는 학교가 일, 이, 삼, 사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고 오 번도 여러분들 기본 이론교육 시간에 플러스가 되었다고 말씀드렸죠. 그 밖에 어린이가 자주 왕래하는 곳으로서 조례로 정하는 시설 또는 장소 일 번부터 오 번은 시장 등이 이렇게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 절차 기준 등 필요한 사항은 행안부, 보건복지부 아니고 여러분들 어린이 보호구역이니까 교육부입니다. 국토부의 공동부령으로 합니다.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행안부, 보건복지부, 국토부 같은 경우에는 노인 및 장애인 보호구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 이십 번 힘차게 한번 넘어가시죠. 음, 별표합니다. 도로교통법 이십칠 조가 여러분들 보행자의 보호입니다. 음, 법이 개정에 대해서 꽤나 이제 출제가 잘 되고 개정되기 시행되기 이전부터 여러분들 시험에 출제가 잘 되었죠. 이제는 모든 차 노면 전차의 운전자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을 때뿐만 아니고 이제는 통행하려고 하는 때도 보행자의 횡단을 방해하거나 위험을 주지 않도록 횡단보도 앞에서 뭐 해야 됩니까? 이제는 일시 정지해야 됩니다. 어, 기본 이론교육할 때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강조하고 가겠습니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김진아 만점대전정 삼백 제 한 번만 여러분들 더 짚어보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